여기 산행 기점은 여기 우이동 센텀여고 뒤쪽으로 해서 올라갑니다. 여기 등산 초입로에는 조금 경사가 가파릅니다. 장산에는 여러 갈래의 등산로가 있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운촌, 왼쪽으로 가면은 정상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기서 조금만 가면 중봉 가는 길입니다. 여기 누가 이렇게 돌탑을 3개 쌓아놨습니다.
맨날 주차장만 가는 게 아니고 한 번씩 이렇게 해야 몸이 노폐물.
여기 잠깐 쉬었다 갑니다.
오늘 20도도 안 되는데 산에 오니까 등에 땀이 흠뻑 젖었어요.
여기 안부에 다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어떻게 갈 거야?
여기 암프에다가 이렇게 하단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 국화꽃을 심어 놨습니다. 여기가 장산 너덜길입니다. 여기 중봉 전망대인데 저 왼쪽에 해운대 신도시, 해운대 해수욕장, 여기 마린시티, 센텀시티, 저 광안리 오륙도까지 보입니다. 저기 망미동, 연산동, 저 서면까지 잘 보입니다. 저기 장산 정상이 보입니다. 이제 여기서 정상까지 올라갑니다.
여기 마지막 고비입니다. 상당히 가파릅니다.
마장고비를 하나 더 있어.
여기 이제 정상이 200m 남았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억새밭으로 가는 요 갈림길입니다. 이제 정상 부분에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쭉 돌아가 가지고 왼쪽으로 올라가면은 장산 정상입니다. 여기 정상 바로 밑에 여기 휴식 공간이 또 있습니다. 저 위에 계단으로 이제 올라가면 장산 정상입니다. 여기 장산 정상은 군사시설이라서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만 개방을 합니다. 장산 정상은 한국전쟁 이후 폐쇄가 되어 있다가 50년 만에 1922년 1월 1일 개방이 되었습니다. 아, 이제 정상에 다 올라왔습니다. 반팔 대단합니다.
뭐 대단해. 한 번 더 올라오래도 올라가.
저 멀리 초읍, 서면, 연산동, 망미동, 수영, 민락동, 광안리까지 다 보입니다. 저 광안대교 오륙도가 잘 보입니다. 태종대까지 보입니다. 장산 정상 표지석입니다. 여기 높이가 634m입니다. 바다를 품고 하늘을 꿈꾸다.
신시가지지 왜 송정이야.
저 건너편에 송정, 그 다음에 여기는 신시가지, 해운대 신시가지, 달맞이고개 해수욕장, 해운대 해수욕장까지 보입니다.
저기요. 송정 오시리스. 송정이 찍는다고?
이제 정상을 내려와서 저기 억새밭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과거 지뢰를 매설했던 곳이라서 들어가면 안 됩니다. 아주 위험합니다.
원래는 단풍이 들기 전에 잎이 말라가 이렇게 벌써 낙엽으로 다 떨어져 버려서 단풍을 볼 수 없는 게 좀 아쉽습니다. 여기 장산 억새 군락지입니다. 여기 정상에서 1.7km, 중봉에서는 2.7km 정도 떨어진 곳에 이렇게 억새밭이 있습니다. 야, 억새가 완전히 하얗게 피었습니다. 저번 주 일요일 황매산 억새 또 보고 왔는데 여기 장산의 억새도 좋습니다. 규모는 뭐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아주 여기 억새밭이 아주 예쁩니다. 아주 요 억새밭 가운데로 이렇게 산책로가 있는데 억새밭 사이로 이렇게 산책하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저기 앞이 이제 억새밭 끝입니다. 대략 한 100m, 한 200m 정도 여기 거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왜 이 등산로를 이래 콘크리트 길로 만들어 놨는지 차가 다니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참 황당합니다. 여기 야자 매트 깔린 길도 여기도 콘크리트 길로 만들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